네. 저희 뮤지컬 디어에반핸슨은 3월 28일 충무아트센터에서 개막하여 6월 23일 오늘까지 총 105회 공연을 무사히 진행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디어 에반 핸슨을 보기 위해 공연장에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 공연을 맞이한 배우들의 인사를 차례로 한번 들어볼까요? 우선 항상 무대에 함께해준 고마운 분들이죠. 스윙 역할의 박찬양, 김강진, 임민영, 장경원 배우님들의 소감을 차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반 핸슨 역을 맡은 박강현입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무대에 오래 있는 캐릭터를 몇 번 맡아본 적이 있는데 무대 위에 오래 시간이 길면 있는 시간이 되게 힘들거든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특히나 이 에반 핸슨 같은 경우에는 대사량도 많고 뭐 감정적으로도 이제 되게 조금 어려운 그런 작품인데요. 사실 저는 이 작품을 한 해 한 해 끝내면서 그날 저녁에 집에 가면서 혹은 낮에 집에 가면서 좀 후련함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제 안쪽에 있는 어떤 상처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이 작품이 치유해주고 힐링을 해줬던 게 아닌가 싶어요. 제 공연을 보는 많은 제 지인분들은 저에게 너무 힘들겠다, 어떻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진짜 서울에서 38회 하는 동안 매 공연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지만 제가 이 작품에 대해서 마지막 소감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작품 안에 있던 떠올랐던 가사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뭔가 대단한 걸 이뤄본 적이 없다고 해도 그 인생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그 말이 되게 가슴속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제가 뭐 어렸을 때도 좀 스스로가 한없이 작게 느껴지고 그럴 때가 많았었는데 아마 그런 부분 부분의 어떤 가사나 대사들이 저를 많이 치유해줬던 게 아닌가 하네요. 그리고 그 마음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조금이나마 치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에반과 코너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손을 내밀어주고 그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디어에반핸슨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박강현이었습니다.
네. 어둠 속에 갇혀 있을 때, 길을 잃고 무너졌을 때 저희는 항상 여러분 곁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항상 함께해 주세요. 뮤지컬 디어 에반 핸슨은 7월 4일부터 21일까지 부산 드림시어터에서 공연을 진행하니까 여름 휴가 삼아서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디어 에반 핸슨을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인사할까요?